<laughs>
ございます.
형님 여기 돌아봐 주세요. <laughs> 이거 뭐야?
개봉했어.
어디
이게 카이도야. 변신한 카이도.
원피스 캐릭터예요?
사왕.
피규어들도 없어요? 모으는 피규어 종류 뭐뭐 있어요, 형님? 보시는 것 같고 그런 줄 알죠.
나는 너 혹시 그랑조 아니? 원피스랑.
네.
아니, 여기는 버스 타면 18분이고 걸어가면 23분이야. 걸어갈까?
어디 딤섬집?
거기. 아니 저기 에디온.
우리 도용이 형을 정덕후라고 부르겠습니다. 야, 에반게리온이 있네?
야,
드래곤볼도 있고.
이게 35,000원이야?
교토의 에디온이라는 곳인데 지하 1층에 게임샵이나 피규어샵들이 있어요.
와, 진짜 눈, 야, 진짜 눈 뒤집힌다.
집에 창고 같은 거 있으면 딱 저런 거 하나 씨.
해보고 싶어, 진짜로. 아, 게임 CD 장난 아니다.
형 지금 옷이랑 요 바닥이랑 <laughs> 공간이 안 돼, 공간이. 네, 지금 이 현장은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에 사는 정모 씨의 성덕을 이루는 에? 이런 모습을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 하나가 아니고요, 두 개입니다. 원피스의 사왕 중에 한 명이라는 카이도와 초합금 가오가이.
가자. <laughs>
형, 다 형 한 번씩 쳐다보고 있어, 사람들이. 눈길 한씩 주고 있어, 아저씨들. 존나 부럽다, 씨발 하면서. 오빠, 두 개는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 와이프 모르겠고.
<laughs> 소감 어떻습니까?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laughs>
ございます.
형님 여기 돌아봐 주세요. <laughs> 진짜.
것 같아.
아, 씨. 웅장하다.
와, 웅장하다.
진짜 웅장하다. 붙어서 이걸 이렇게 싸게 구할 줄이야.
얘가 사황 중에 하나네?
응. 어, 사황.
제일 센네요, 얘가.
지상 최강의 생물이라고 불렸던 카이도.
인간이 아니네, 일단 얘는.
인간인데 변신한 거야, 얘가. 변신을 한 거야.
얘도 악마의 열매 먹고.
어. 청룡 열매를 먹어. 무거워. 몽둥이.
형 지금 도파민 쩔 것 같은데, 씨.
장난 아니야. 나 지금 와, 씨. 카이도.
아, 씨발.
우와.
우와. <laughs> 아, 씨발.
아, 씨. 미쳤다. 와. 미쳤다.
올해 제일 잘한 일 같은데, 형님?
와.
<laughs>
아, 개 미쳤다. 와, 씨, 개. 아. 너무 좋아. <laughs>